쿠마 아도나이 베야푸쭈 오예베카 베야누스 메사네카 미파네카. 여호와여, 일어나사 주의 대적들을 흩으시고 주를 미워하는 자가 주 앞에서 도망하게 하소서.
샬롬, 생각하는 성경 홀리아미입니다. 오늘부터 새로운 토라포션 시작되는데 이번 주 토라포션은 봐예쉐브, 거주하였으니로 야샤브, 앉다, 머무르다, 거주하다에서 파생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토라포션은 크게는 지금 어디에 머물고 있는지, 즉 거주하고 있는 땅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고, 세부적으로는 거주지에서 어떤 생활을 하고 있는지, 즉 삶에 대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일 절을 보면 야곱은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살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는데, 이는 이삭과 아브라함이 거류했던 헤브론 쪽에 살고 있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야곱이 아버지의 땅에서 살았다는 것은 아버지의 신앙, 곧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을 그대로 이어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상대적으로 에서는 아버지가 거류했던 땅을 떠났기 때문에 아버지의 신앙을 따르지 않고 자신만의 새로운 방식을 살기 시작했다는 것이고, 그 안에는 여호와를 섬기는 신앙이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서는 아브라함의 언약에서 떨어져 나간 거죠. 그리고 다음 구절들부터는 야곱의 아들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는데 삼 절을 보면 야곱은 노년에 얻은 요셉을 가장 사랑하였습니다. 그런데 과연 라헬을 사랑했었다는 이유만으로 요셉이 가장 사랑스러웠을까요? 만약 그러했다면 요셉과 함께 베냐민도 기록되어야 합니다. 베냐민 또한 라헬이 낳은 아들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성경에는 요셉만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야곱이 무조건 요셉을 편애한 것이 아니라 요셉도 야곱의 사랑을 받을 만한 무언가 특별한 행동을 하고 있었다고 이해하셔야 합니다. 이 내용이 채색옷, 케토네트 파심이라는 단어에 숨겨져 있는데, 요셉이 채색옷을 입었다는 내용은 한국식의 알록달록한 색동저고리를 입었다는 의미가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들이 장막 안에서 토라를 배울 때 입는 소매가 긴 겉옷을 의미합니다. 즉 요셉은 아버지와 함께 장막 안에서 아버지의 토라를 가장 열심히 배웠다는 의미죠. 그래서 요셉에게는 야곱에게 있었던 하나님에 대한 신앙이 그대로 심겨져서 야곱이 알려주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대로 믿어졌습니다. 그래서 요셉이 꿈을 꾸어도 그냥 지나가는 개꿈이 아니라 아버지 야곱이 꿈을 통해 하나님을 만났던 것처럼 자신도 꿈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음을 느끼고 그것을 형제들에게 말했던 것입니다. 반면 요셉의 형제들은 야곱의 장막 안에 머물지 않고 농사를 짓거나 양을 치는 등 밖으로 나돌았기 때문에 야곱이 알려주는 여호와 하나님을 그대로 믿지도 못했고 꿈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셉의 형제들은 꿈에서 하나님을 만난 적이 없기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의 계획에 대한 꿈을 이야기해줘도 그 속에 숨겨진 하나님을 발견하지 못하고 요셉을 시기하기만 합니다. 하지만 이미 꿈을 통해 하나님과 연결된 경험이 있었던 야곱만이 그 꿈의 내용을 간직해둡니다. 이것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요셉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있는 거죠.
지금의 우리들은 과연 어떠할까요? 요즘 시대의 많은 신앙인들은 선데이 크리스천이 되었습니다. 일요일에는 교회에서 하나님 하나님 울고불고 하지만 다른 요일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하나님과 무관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과연 하나님께서 지금의 신앙인들에게 일요일에만 은혜를 베푸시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은혜를 안 베푸시나요? 왜 월요일에서 토요일까지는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자신의 삶을 하나님과 연결시키지도 않을까요? 이와 마찬가지로 야곱의 아들들은 할아버지들이 살았던 약속의 땅에 살면서도 각자의 삶을 하나님과 연결시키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이 꿈을 두 번이나 들려주어도 그것이 하나님의 계시임을 전혀 생각조차 못합니다. 과연 이런 자들을 통해 하나님의 일을 계획하시고 진행하실 수 있을까요? 아무리 수많은 계획들을 꿈이나 예언으로 심어줘도 이들은 계획이 계획인지도 모르고 그냥 넘겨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형제들을 내버려두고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자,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계획을 준비시키고 진행하십니다. 그리고 이 일에는 아직까지 유다와 베냐민도 쓰임받지 못하고 있죠. 왜냐하면 아직까지 준비가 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신앙인들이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기를 소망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먼저 하나님과 연결부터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연결은 일주일에 하루만 일시적으로 연결되는 것이 아니라 일주일 내내, 한 달 내내, 일 년 내내, 남아있는 생애 내내 연결되어 있어야 하죠. 지금 우리들이 매일매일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지부터 점검해 보세요. 그것부터 준비되어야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주 한 주 동안 토라포션 봐예쉐브를 통해 내가 어떤 땅에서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하나님과 얼마나 긴 흐름 동안 연결되어 있는지를 깊이 생각해보는 복된 시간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말씀 읽으시고 질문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감사합니다. 샬롬!
야곱이 가나안 땅 곧 그의 아버지가 거류하던 땅에 거주하였으니 야곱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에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노년에 얻은 아들이므로 이스라엘의 여러 아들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으로 그를 위하여 채색옷을 지었더니 그의 형들이 아버지가 형들보다 그를 더 사랑함을 보고 그를 미워하여 그에게 편안하게 말할 수 없었더라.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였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 미워하더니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내 어머니와 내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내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요. 사랑과 관심 부탁드려요.
슈바 아도나이 리베보트 알레페 이스라엘. 여호와여, 이스라엘 천만인에게로 돌아오소서.